그러니까 결론만 먼저 얘기를 하면 지메스는 너 지금 못 가. 합격을 해도 가면 안 돼. 그래서 그래.
그 가서 적응 자체가 좀 많이 힘들어서.
어, 많이 힘들 거야. 그 힘든 이유를 얘가 얘기해 줄 거야.
음,
그래서 내가 널 부른 거야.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내가 오늘 말해주려고 써놓은 주제가 이거야. 뭔 소리인지 알겠나? 저거? 이게 지금 십 년 동안 니네가 겪은 거라고 보면 되고, 지금 너는 이거 겪고 나서 이걸 지금 겪고 있는 거고, 지금.
네.
그래서 지금 그래서 혼란스러운 거야. 이게 적응이 안 되고.
너무 그 저 단어가 저의 일상에 항상 있는 것 같아요.
그래.
응.
이 단어로 가득 차 있는 조직에서 십 년 있다가 일로 간, 갔으니 이게 되겠냐고, 지금. 당연히 힘든 거야. 적응이 어려운 거고. 얘가 지금 그, 그 결정을 지금 하고 있거든. 똑같이 지금 일 년 전에 너 상황이야, 지금 얘가 지금. 근데 본인은 몰라. 그래서 이직을 해도, 에, 이게 극단적으로 가버리면 너무 적응이 힘든 거지. 지금 너도 극단적으로 간 건 아니야. 지메스 같은 케이스가 아주 극단적인, 아주 이게 좋게 말하면 자유스러운 거고, 진짜 프로들이 적응할 수 있는 조직이라는 거야, 그게. 근데 군대는 극단적인 보수지. 아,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짜도 들어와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지. 그런 식의 시스템을 만들어 놨잖아. 그게 이제 매뉴얼화 되어 있는 시스템. 그래서 내가 매뉴얼 시스템이라고 부른 거고, 그 정반대 시스템을 어떻게 표현할까 내가 고민을 하다가 agile이라고 표현을 했어. agile이 무슨 뜻이야? 그러니까 군대나 공기업 이런 보수적인 기업들은 현상 유지만 하면 돼. 사고만 안 치면 돼. 최상의 상태로 유지만 하면 되는 거야. 끝. 왜? 세금 쓰니까. 그런 기업들이 바라보는 시점과 평가 방법은 다르지. 존재 이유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. 근데 그런 시스템에서 십 년씩 적응했다가 거기에 몸이 배어 있었니네, 지금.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제 agile 시스템으로 갈래니 안 되는 거야. 당연한 거야. 그럼 어떻게 해야 여기서 적응할 수 있을까? 이런 시스템에. 자, 니네가 이제 회사에서 직원을 뽑는 입장이다라고 생각을 해봐. 이제, 이제 네가 이제, 이제 과장이니까 <laughs> 네가 이제 면접관이 돼서 사람 뽑는 거야. 어, 네가 데리고 같이 일할 사람 뽑는데 여기 신입사원 있고 여기 십 년 차 있어. 십 년 경력자 있어.
그러니까 신입사원을 바라보는 시점, 기대치. 뭐냐? 내가 얘한테 얘기할 때, 넌 뭐 닥치는 대로 해야 돼. 뭐 따질 거 없어. 널 불러주는 곳이 있으면 무조건 가. 왜? 아는 게 너무 없으니까. 사기꾼만 아니면 뭐든지 가서 배울 수 있고, 그걸 어떤 방식으로 배우느냐에 따라 네 미래가 달라질 거야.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일단 들어가서 배우면 돼. 왜? 기초부터 배워야 되니까. 그 기초는 어디 가서든 배울 수 있는 것들이거든. 그래서 웬만한 데면 다 가도 된다라고 난 얘기를 하는 거고, 뭐 누가 어쩌고 저쩌고 뭐, 뭐 이 회사는 가면 돼 안 돼 뭐 이런 소리 필요 없어. 왜 그 회사 계속 다닐 거 아니거든. 얘 같은 경우는 첫 직장 들어가서 일 년 난 봐. 이게 없잖아. 계속 변동해. 그러니까 한 직장에서 오래 다닐 생각하면 안 돼. 첫 직장은. 근데 너희 둘은 공교롭게도 첫 직장이 극단의 보수 매뉴얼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십 년씩 근무한 거야. 뭐 보직이동을 했으나 뭐 똑같은 데서 넌 오 년 더 했으니까 똑같은 거라고 보면 돼. 십 년. 그게 이제 몸에 뱄지. 어떤 게 뱄어? 지금 이런 게 밴 거야. 수동적인 거야. 시키는 대로 하면 됐지. 근데 지금부터 니네가 일을 해야 될 상황은 더군다나 십 년 이상 경력 있는 사람을, 과장이라는 직함을 달고 있는 사람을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킬까? 십 년 차를? 아니야. 물론 기본은 알려주겠지. 아, 시스템은 이렇고요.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끝! 그 다음부터 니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. 십 년 차 되는 사람 뽑을 때 넌 뭘 기대할 거냐? 어? 신입사원 가르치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오제이티 해갖고 일일이 비주얼 고절 다 가르칠 거라고 생각해? 그럴 거면 신입사원 두 명 뽑지? 두 배 연봉 주고 왜 십 년 차를 뽑아? 아니잖아. 그럼 십 년 차 뽑을 때는 신입사원의 십분의 일만 가르쳐도 본인이 알아서 할 수 있을 거라는 판단으로 뽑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, 니네는? 그때 되면 본인이 조심해야 돼요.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안 하거든. 계급이 무서워서. 그리고 말을 해봐야 듣지도 않거든. 아무 말도 안 해. 뒤에서 욕해. 그게 더 무서운 거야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? 너희가 다가가야 돼. 하사한테 다가가서 객관적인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들어봐야 되지. 계속 아랫사람들하고 소통해야 되는 거 아니야.
근데 이게 습관이 무서운 거라, 니네. 계속 주는 밥만 먹었던 사람들이라 스스로 알아서 뭘 찾아가고 해결하고 이게 안 돼. 어려워. 엄청 힘든 거야. 그래서 너한테는 좀 덜 보수적인 곳으로 가라고 하는 거야. 완전 진보로 가버리면 넌 적응 못해. 지멘스, 야, 이게 뭐 회사는 좋, 좋아도 아무나 적응할 수 있는 곳이 아닌 거야. 들어가자마자 특히 너, 어? 터빈피터 거기는 반 이상이 외국인인데 그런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혼자 알아서 탁탁탁 해내는 그런 분위기에서 적응을 할 수 있을 것 같냐고. 불가능해. 아예. 혼란스러울 거야, 많이. 그래서 중간에 거쳐가는 과정이 필요하다. 근데 문터스라는 회사가 그런 측면에서 너한테 좋은 기회라는 거지. 놓치면 안 되는. 그래서 난 추천을 하는 거고. 거기서 착실히 잘 배워서 지멘스를 뛰어넘을 수도 있는 건데, 지멘스가 뭐 대단하다고 그거 갖고 지금 뭐 엉뚱한 생각하면 안 되지.
음, 제 생각이 짧았어요.
음. 네가 지금 배워야 할 게 너무나 많단 말이야, 지금. 몸에 배어있어 습관화되어 있는 게 너무 많아. 그거 다 버려야 돼. 버리고 새로운 걸 배워야 돼. 그러니까 아예 버리겠다는 생각을 하고 새로운 걸 배우다 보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게 시너지로 작용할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처음부터 마치 어린애가 된 것처럼 새롭게 하나하나 배워가야 될 거란 얘기야. 너보다 앞서서 이제 거의 일 년 가까이 먼저 이런 기업에서 일을 해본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좀 해준다면 뭐가 제일 힘들지? 얘기해줘봐. 당장 월요일부터 닥칠 일이야, 얘는. 버티면 안 된다는 얘기야. 거의 한계까지 왔어, 왔다라는 걸 내가 느끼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부른 거야.
아니, 좀 심각합니다, 저.
그래. 내가 느끼기에도 그 정도인데.
그 선생님이 어떻게 아실지 모르, 은진이가 얘기한 걸 수도 있겠지만 은진이도 알겠지.
보여, 그냥. 보여. 업무든 조직에 적응하는 거든 신입사원이면 들어와서 일 년 이상은 걸리잖아.
예, 그게
너는 몇 년 걸려야 되냐?
일 년까지는 걸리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<laughs> 최대한 짧게 생각하고.
아니, 아까 얘기했듯이 그 회사에서 십 년 근무했던 사람이 할 수 있는 업무를 니네가 일 년 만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. 그건 누구나 알아, 상식적으로. 그걸 요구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야. 다른 분야에서 왔는 거 뻔히 아는데. 그렇잖아? 해당 업종에서 이직을 한 거라 그러면요, 오자마자 한 달 만에 바로 적응해서 다 쳐내야지 다. 근데 그게 아니잖아. 다른 업종에서 왔다는 거 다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뽑았어. 대우하고 경력 인정해주고. 그럼 뭘 기대하는 거냐고.